안녕하세요. 웅짱티비의 웅짱.
みお、まい、いにだ
じゃあ今僕らはね、동백꽃 필무렵見てるんですけど、今回はさんわからよんわになりますね。まああのね、にわの最後、めっちゃ面白い感じで終わったんで、まあどうなるのか。
ー。うん。
で、実、考えてみたら、実際のエンディングってそれじゃなかったですね。メッセージが壁に書かれてたっていうね、じわじわ来てますよね。
うん。うん。
じゃあこの後ね、どんな展開に待ってるのか、今からさんわよんわ見ていきましょ
아니 강 선수 혹시 내 라이터 가져가... 어? 에?
어, 내가 가져갔는데.
う。もう絶対すぐ広まるやろな。
편집이. 아니 동백씨! 아, 아니 뭐, 뭐 도망가요? 아니 왜 이렇게 빨리 걸어요?
왜 또 쫓아오시는데요?
아니 그 우리 어제 이 손에 대해서 조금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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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요 이 이 손 때문에 그냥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그냥
저랑 조용한 데 가서 얘기 좀 하시죠.
조용한데요?
그 저를 뭘 얼마나 아신다고 그렇게.
아니 그냥 그냥 첫눈에 반해버렸고요.
어머.
이 저는 뭐 이 뭐 작전이니 밀당이니 어휴 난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유부녀만 아니시면은 올인을 하자 작심을 했습니다.
아, 무슨 올인을 해요. 사람이 신중하지를 못하게 정말.
그 저는요 신중보다는 이 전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긴가민가 간만 보다가는 옹산 다이아 동백씨 놓쳐요.
이 남자는 돌직구도 아니고 투포환급이다.
<clears throat> 이따가 저랑 돈가스라도.
돈가스는 왜요? 고백하시려고요?
동백씨는 은근히 이 직구도 잘 때리셔요.
かわいいな。
저 미리 찰게요.
아 미리 사는 게 어딨어요? 미리 사는 게 왜 싫은지 이유라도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고치든가 이 뭐 단념을 하든가 양당간에 뭐든 하죠.
단념을 시키자. 미혼모는 뭐 취향이 없을까 봐요?
아,
생짜 총각이 딸린 여자 좋다 그러면 다 논한 거예요? 결정적으로 황용식 씨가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동백씨 스타일이 뭔데요?
공유요, 공유.
おー。
저는 나쁜 이상형이에요.
あー、曲も。
근데 용식 씨는 생겼어요.
すげえ。
見ててよかったね。
저는 차분함을 좋아하거든요.
確かに。
그
사람이 도깨비 사람 도깨비를.
네?
そやな、語れへんな。도깨비に人間が。
동백씨!
어머.
원래 봄볕에 얼굴 타고 이 가랑비에 감기 걸리는 거라고요. 나중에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나 마요.
うわー。
내가 줄 알았어 여자지 어? 여자가 집 밖에 차는 왜 끌고 겨나와? 시집이나 쳐가서 서방 밥이나 챙겨주지. 뭐 잘났다고 차는. 너, 야, 너 그 손가락 뭐라고요?
갔다고. 시집 갔다고.
新しいな。
당시 수사에 가장 혼선을 줬던 부분은 피해자를 특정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첫 번째 희생자가 직업 여성이었기 때문에 그 짝으로 가닥을 잡았는데 성범죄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여성을 향한 혐오범죄인가 했더니 다음 피해자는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보름 만에 나온 세 번째 희생자가 아파트 부녀회장, 네 번째가 초등학교 육 학년 남자애, 마지막이 피부관리사였습니다. 피해자들한텐 어떤 공통점도 없었는데 전부한테서 똑같은 필적에 이 메모들만 나왔습니다.
그 마지막 피부관리사 살해될 때요. 현장에 생존자가 있었잖아요. 그게 어느 순간 묻혀버렸던데. 그분을 좀 만나뵐 수 있을까요?
그때 목격자가 있었어요?
없었어?
싱크대 언제 고쳐줄 건데? 땅콩 서비스 줘. 오빠만 안 주는 거야. 홍식이나 승엽이한테 황도 서비스 줘. 걔네 소주밖에 안 시키는데도 잘만 줘.
나만 땅콩을 안 준 거네.
아이크림이네? 언니 주게?
내가 걔를 왜 줘, 씨. 뭐, 너 줘? 너 쓸래?
진짜? 음, 최양미 개탔네. 오빠 같은 사람한테 아이크림도 다 받고.
나 같은 사람?
오빠는 A급이잖아. 건물주에 똑똑하고 군수대 먹을 거고 머리숱도 많잖아. 넌 오빠 존경하는데?
존경. 고가 한마디가 왜 내 심금을 울렸던 걸까?
오빠 덕분에 내 인생 처음으로 눈에다 돈칠을 다 해보네?
야, 나도 여자한테 존경 소리는 처음 들어본다, 야.
아, 니네 엄마는 뭐 가족 디시 같은 거 없대냐?
얄짤 없죠. 아들한테 사이다 값까지 다 받아요.
아, 그럼 왜 런치 할인 같은 것도 없어?
그러면은 런치 할인도 없는 우리 집 말고요. <laughs> 아, 역시 밥도둑 하면은 두루치기죠. 예? <laughs> 이 게장하고 두루치기하고 이 다이다이 붙으면 뭐. 뭐요?
야, 동백아.
여새끼, 여여여여. 나 촉 좋아. 어? 좋은 촉을 수사에 이용을 하시지 왜 지금.
야, 너 향미 좋아하지? 나는 못 속여.
やばい。
공사비를 따로 드릴게요.
우리 사이에 무슨 공사비예요.
우리 사이가 뭔데요?
예?
아, 뭐 공사비 꼭 드릴 거예요.
주려면 주시든가요. 아유, 여기 이 페인트 냄새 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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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계세요.
언니 이상하다. 언니 이상하게 저 아저씨한테 짜증내는 거 알아요? 언니가 누구 앞에서 빌빌 안 대고 말 잘하는 거 나 처음 보는 거 같은데? 편한 거지. 편하다 짠해지고 짠하다 찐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야, 무슨.
까불이는 왜? 어디서 까불이 봤어? 어휴. 너 열일곱에 은행 강도 때려잡고 붙잡혀왔을 때
제가 어디서 찍었는데요. 글씨체가 너무 똑같은 거 아닌가?
똑같겠지.
글씨체야 신문 같은 데서 이렇게 보고 베낄 수 있는 거니까.
너 이거 동백이네서 봤니?
동백 씨는 있으면 안 돼요? 동백 씨랑 까불이랑 뭐 있어요?
없어. 죽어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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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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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까불이가 뭐? 이 내가 맘만 먹으면요 얼마든지 파헤칠 수 있어.
야, 영식아, 너 그냥 가만히 있어. 그게 동백이를 돕는 겨. 나 죽어도 몰라.
아,
근데 실례인 줄 알면서도 용기를 냈어요. 그 목격자 맞으시죠? 굉장히 노출을 꺼려하셨다는 거 아는데요. 대의를 위해서라도.
나가주세요.
내가 옆에 있어줘?
아니야, 엄마가 이겨.
다 했지. 까불면 주먹으로 코를 때려.
알겠어. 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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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필구, 어.
아저씨는 우리 편이죠. 아저씨는 동네에서 딱 두 명밖에 없는 우리 편이고요. 또 경찰이니까 왕따 편에 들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또 내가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생겼는데 어린이니까 학원은 가야 돼요. 그니까 아저씨한테 부탁 좀 하려고요.
나는 지금 공식적으로 움직이는 거다.
저희가 신변보호는 확실히 해드린다니까요.
그냥 좀 가주세요.
하, 목격자 인터뷰 한번 따기 힘드네. 저희가 신변보호는 책임을 진다니까요.
무슨 보호요? 저를 어떻게 지켜주실 건데요? 지금도 저한테 뭐 허락 받고 여기 찾아오셨어요? 지금도 저를 이렇게 그냥 함부로 이렇게 막 예의 없이 막 헤집어 버리시면서 아, 무슨 보호요?
아니, 사건 현장이랑 여기 겹치는 지문 있나 좀 보래요.
이번 현장에선 스프링클러를 작동시켰다고 하는데요. 증거인멸을 위해 이 같은 범행을 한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가운데
다음은 지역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네 시경 터미널 인근 쇼핑몰 공사 현장에서 작업자 한 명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나가세요! 다시 오지 마세요!
아니, 우리도 지금 뭐 시간 남아서 보호해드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보호하지 마세요. 까불이한테 잡혀가지고 제가 잡혀가요. 저는요, 까불이보다 기자님, 형사님들이 더 무서워요. 이게 무슨 보호예요? 이거는 침범 아니에요? 여기 내 영역, 내 인생 같은 거 그런 거 다 가짜는 거잖아요. 아니 왜 나를, 왜 나를 진짜 재수없는 여자 만들어요? 우리 애기랑 자기 그냥 좀 놔주세요.
이게 무슨 보호야. 낙인이지. 우동값은 제가 낼게요. 그 기자님들 쫓아주셨으니까.
예, 뭘 진짜로 보시기는 보신 거예요?
그냥 뒷모습 조금. 제가 목격자가 돼버렸을 때 제가 소장님한테 막 빌었어요. 말하지 말아달라고. 그냥 영원히 꼭꼭 숨겨달라고. 우리 필구는 말 많고 재수없는 여자 아들 만들기 싫어서.
아니, 동백 씨가 왜 재수가 없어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이 이상하게 절 안 좋아하더라고요. 내가 고아가 되고 싶어 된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재수가 없대요. 근데 어떨 땐 자꾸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도 내가 꼭 그런 것 같은 거예요.
별 개 같은 소리를 뭐하러 듣고 앉았어요?
맞아요. 그냥 개 같은 소리였어요.
예?
나 재수 있어요. 복도 엄청 많아요. 딴 사람들한텐 우리 필구 없잖아요. 내가 얼마나 복받은 여잔데 내가 왜.
아, 잠깐만 좀 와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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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동백 씨, 놀래지 마요. 동백 씨도 뭘 알아야 조심을 하죠. 내가 미리 차였건 아니었건 간에 저 경찰이에요. 저는 일단 동백 씨 무조건 지켜요. 이제 나는요, 까불이건 아니건 이 북에서 탱크로 쳐 밀고 들어와도 동백 씨는 지켜요. 반드시 지켜요. 내가.
땅콩 서비스예요. 단골이시니까. 어. 아이고 신발이 밀가루 쏟은 것 같네. 드세요.
언니! 강종렬 알죠? 슈퍼맨이 왜 자꾸 돌아오나 몰라?
어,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게 숫자예요.
아니, 뭐가 이렇게 똑같아. 십 년 전이랑.
うわ
美味しそう。
저기, 저 아까부터 공깃밥 하나 더 추가했는데.
밥하고 있어요.
<laughs> 저 그 강종렬 선수 그건 응원가, 응원가 다 알아요. 종렬, 종렬, 안타쳐.
동백이가 이런 캐릭터를 좋아했던가?
종렬! 어떻게 그래도 천만 종렬을 몰라요?
천만 원 뭐야?
에? 더블유피 결승, 에? 그 한일전에서 이 양반이 그 이 루에서 삼 루를 안 뛰고 그냥 가만히 멍 때리고 앉아가지고 그냥 한일전을 말아드셨잖아요. <laughs> 그리고 나선 단박에 천만 한 티, 응? 그래서 천만 종렬.
그냥 촌놈이네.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토속적으로 매력 있으신 것 같아요.
토속적으로요.
남자들한테 인기도 많으실 것 같고.
예, 예. <laughs>
그거 여자들한테 좀 치명적일 것 같은데.
치명적.
원래 걔도 진짜 귀여운 건 똥개랬잖아요. 촌놈이야말로 속은 알배기지.
그거 저 들으라고 하시는 소리죠?
아, 아씨, 노숙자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 동백이한테 나 쪽방 좀 쓴다고 말을 해봐. 이래서 일억을 언제 땡겨. 코펜하겐을 언제 가.
거진 구십구 퍼센트가 그게 장난일 거라고 이게.
어? 이게 뭐야?
아, 왜?
소장님! 그거 싹 지워버려야겠어요. 괜히 기분만 나빠. 근데 왜 이렇게 두 분 좀 불편해 보이시지? <laughs> 우리 필구가 오락실 갔다 온 날 딱 이렇게 다 또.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이게 왜...
저기 동백아, 밖에 씨씨티비 되는 거지?
일단은 경거망동하지 말고요. 씨씨티비 영상부터 확보를 해요. 아, 소장님은 소장님이나 돼가지고 아, 뭐 이렇게 입은 싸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하고 말면 되지. 아니 그거 왜 사슴눈깔에다가 겁을 매기냐고요, 겁을.
사슴눈깔?
아, 대한민국, 예? 두, 두루치기
遅い遅い。
권리가 있는
遅すぎる。
너 말이야.
아야, 아야 말고, 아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경찰 다 됐다 임마. 아주 그냥 사명감이 와. 사슴눈깔.
저기 저 소장님, 경찰을 시험을 봐서 되신 건 아니죠?
엄마, 엄마, 나 중국 가. 장학금으로 전부 보내준대. 완전 대박이야.
필구, 너 거기 가고 싶었어?
아, 당연하지. 비행기도 타는데.
근데 왜 안 간다 그랬어?
그거 사십팔만 원이야. 엄마 돈 없잖아.
엄마가 돈이 왜 없어?
엄마가 맨날 그러잖아. 먹고 죽을래도 돈이 없어서 딱 죽고 싶다고 했잖아.
그건 그냥 하는 소리지. 야, 무슨 여덟 살 그런 걸 걱정해.
강종렬 그 아저씨 진짜 미쳤나봐. 돈을 다 대준대. 내가 공짜로 중국 가니까 엄마도 기분이 좋구나.
아니, 엄마는 기분이 구려. 나는 그냥 네가 오락실이나 가고 학원 땡깔 궁리나 했으면 좋겠어. 엄마가 두루치기를 몇 개를 팔아야 사십팔만 원인지 그런 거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 키가 백사십도 안 되는 게 벌써 어른이 되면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 그치? 가게에 요즘에 새로 오는 아저씨가 있는데 불곰 같아요.
곰뚜가리 같은 것들이랑 놀지 말어.
근데 곰 중에도 왜 푸 같은 거는 좀 귀엽잖아요.
아니, 누구짠 일로 원피스를 다 너 이쁘다고 힐끔대는 순하고 맹진 놈 하나 주워서 시집가라. 너는 필구 엄마로만 살다 죽지 마. 품에 있을 때나 내 새끼지. 껍데기만 툭 남는 게 두식이 규식이 엄마더라. 그니까 갔다 오더라도 시집가. 과부 팔자 굽이굽이 외로워.
이쪽 이쪽 이쪽.
아니 아니 아니요. 여기 진짜 싫어요.
この階段じゃない？
근데 그 상식적으로 시장통이 한 사백 미터 안 돼.
うわー、ここだ。
우리 집 필구 눈치가 빤해요. 아니 저도 용식 씨가 경찰로서 따라다니는 거라니까 그냥 좀 못 이긴 척 하잖아요. 용식 씨도 엄마로서의 제 입장을 좀 존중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기 근데 동백 씨, 남녀가 뒤에서 뭘 하면은 구설이고 카더라지만은요, 앞에서 대놓고 그냥 좋아한다, 진짜 좋아한다, 니들이 뭐라든 나는 동백 씨 좋아 죽겠고 이 엄청난 여자 좋아하는 거 그거 뭐냐, 그게 내 자랑이다 하면은 그래버리면은 차라리 찍소리들도 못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냥 그게 더 상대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요.
생각해보면 나는 한 번도 나도 갈까? 우리 결혼식인데?
아이, 내가 널 뭐라고 소개해. 스캔들 나면 서로 귀찮잖아.
누군가의 자랑이었던 적은 없었다.
나도 걔가 술 맹탕 쑥맥인 줄 알았는데 변호사를 꼬시지를 않나. <laughs> 야, 가래떡 금방 뽑은 거 있니? 아니지, 아니. 헛다리, 헛다리.
나는요 그냥 내 식대로 할래요.
뭘 또 네 식대로 해요? 왜 눈은 그렇게 떠요, 용식 씨?
공삼 바닥 그 어떤 주댕이도요 동백 씨가 용식이 꼬신다 소리 못하게 그렇게 할게요.
용식 씨!
아줌마!
아, 깜짝이야.
동백 씨가 나 꼬시는 거 아니고요. 내가 동백 씨 꼬시는 거예요. 내가 내가 백년시라고요. 내가.
알았으니까 빨리 가라고.
아, 좋아할게. 예, 좋아해요. 좋아해. 아, 좋아한다고요.
네가 누굴 좋아해?
어, 어, 엄마.
엄마? 나 회장님 어떻게 보라고 이제 그만 와요. 내 인생 뭐가 이래요. 학교 때는 반에 고아도 나하나. 커서는 동네 미혼모도 나하나. 나도 좀 쨍하게 살고 싶은데 아 참 세상이 나한테 그렇게 야박해.
까놓고 얘기해서 동백 씨 억세게 운 좋은 거 아니에요? 고아에 미혼모가, 예? 필구를 혼자서 저렇게 잘 키우고 이 자영업 사장님까지 됐어요. 남 탓 안 하고요. 치사하게 안 살고 남보다도 더 착하고 더 착실하게 그렇게 살아내는 거, 그거 다들 우러러보고 그 박수 쳐줘야 될 거 아니냐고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칭찬을 받았다.
남들 같았으면요 진작에 나자빠졌어요. 근데 누가 너를 욕해요? 이 동네에서요 제일로 세고요, 제일로 강하고 제일로 훌륭하고 제일로 장해요.
아, 진짜 왜 그래요 나한테. 진짜 죽어라 참고 있는데 누가 내 편 들어주면 나 막 막 왜 자꾸 나보고 자랑이래. 나는 그런 말들 다 너무 처음이라 막 마음이 울렁울렁 울렁울렁. 이 악물고 사는 사람 왜 울리고 그래요. 그래놓고 어차피 다 어? 어차피 다.
나는 강종렬이랑 달라요. 필구 아빠 누구든 상관없어요. 나는요, 필구든 동백씨든 절대 안 울려요. 내가 매일매일 당신 얼마나 훌륭한지 내가 말해줄게요.
진짜 어쩌려고 이래요. 그러다 진짜 내가 용식 씨 진짜로 좋아하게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사람이 사람에게 기적이 될 수 있을까?
最後絶対ああいうの入れるよな。 <laughs> はい、終わりました。
ヨンシクさん大好きです。もう素敵すぎる。本当に素敵です。
あ
もうキュンキュンしました。
おーお、マイさんこのモード発動してる。
いや、もう本当にかっこいいです。もうあんな人に出会いたい。
おやー。
いないですかね。あの人周りにいたら心洗われますね。
あ
本当素敵でした。
もうとにかく純粋っていうか、まっすぐですよね、マジで。
うん、まっすぐで、うん、にやけちゃいました。
<laughs>
<laughs> ずっと。
まあ、いちわにわ見て、ヨンシって、まあ、こういうキャラじゃないですか。
うん。
マイさん、そういうキュンキュンモード発動せんのかなと思ったりしてたんですけど、もうしっかりやられてますね。
ああ、もう、もうダメです。いち、にはちょっと我慢したけど、さん、よん爆発してます。早くこの恋愛見たいですね。
いろんなカット要素がちょこちょこね、ある中で、でもなんかヨンシが破ってきそうなね、感じしますもんね。
うんうんうん。うん。お母さんも知っちゃったし。
ね
<laughs> そこも気になります。
ねえ、そこね、どうなるかですよね。親友同士であんなに仲良かったんですけど。
まだ何も言ってないからね、お母さんの心境は分からへんけど。
うん。うん。まあ、おそらくこの次かな。
うん。
そういう話とかは。あんな単純なヨンシじゃないですか。だから、ガンジョンニョルが男の子のお父さんっていうのを気づくのってめっちゃ遅くなると思ってたんですよ。
うんうん
うん。
ねえ、めっちゃ感づいていってて、しかももうね、最後のあの話でもう確信してるじゃないですか。だから意外でした。
うん、さすが警察官やったね。ね。
だからもうその覚悟の上っていうのもね、あるから、よりあの話が本気度がわかりますよね。
うんうん。
ヨンシのまっすぐさもそうやけど、あんだけ目を見てまっすぐ自分のことを肯定してくれる人って、まあ、なかなか、まあ、おるけど、あんなね、まっすぐストレートに全部言ってくれる人がね、横におるかおらんかって、だいぶきっと違うやんか。
うん。うん。うん。
いや、すごい存在やなと思いながら。
しかもそういうのをあんまり経験してきてないドンベからしたら、あんな戸惑うよな。
うん。うん。
<laughs> 泣くぐらい。
うん。もうだからこそ応援したくもなるし、なんかわからんけど自分もなんか褒められてるかのような、なんかちょっと嬉しくなる場面もあるし、
うん。
えー、
頑張ってる人に頑張ってる、あなたはすごいよって言えるそういう人間ってすごいなと思いながら。
うん。
って。
え
ちょっと思い出したら泣けてきちゃった、どうしよう。
でも正直、ヨンシンの話とか見て、内容的に今の舞さんにいろいろ刺さるだろうなっていうのは。
そう。あの、本当に、本当に刺さりすぎて、やばかったんよ、今も。正直このドラマ始まって、このドラマって今の私にやばいってなって、なってんねん、ほんとどうしよう。
でも逆に良かったんじゃないですか？
良すぎてもなんか、泣くの我慢するのにすっごい一生懸命やった。いやーごめん、ちょっと待って。 <laughs> やだ。そんな辛いわけじゃないのに。 <laughs> 辛い人みたいになってる。
まあでも本当にね、そこまで心配しなくていいですよ、皆さん。 <laughs>
でもそう考えたら、ドンベと同じ境遇に今立ってる人たちもいっぱいおるやろうし、そういう人たちにもまっすぐ届くような言葉でもあったし。
うーん。ねえ、もちろん今、舞さんが感じたように、全く同じ境遇じゃなくても、すごく刺さるところがあるやんか。
うん。
マジで今このよんわまで見て、このドラマが韓国ですごく人気があった理由が徐々に分かってきた。
うん。
うん。
うーん。
多くの人に刺さる言葉やったもんね、きっとね。
うん。
ちょっと待って、ごめん。もうやばい。やばい、どうしよう。ごめんなさい。
いいえ。
ね
こんな感じでね。
ええ。
しっかり刺さる。
え。やばい。
そうやな。
うん。
じゃあこのさんわよんわで好きだったシーン、もしくは印象に残ってるシーン。
やっぱり私が一番印象に残ってるシーンはよんわの最後のシーンのヨンシクさんの言葉、もうすごい刺さったので、もうあのシーンはあのシーンだけ切り取って何回も見たいぐらい。
<laughs> すごい刺さりましたね。いやー、あんな人が近くにいたら、まあ、人生変わるんだろうなというか、すごい深いシーンだなと思ったので、言われた側にもなりたいなって思ったし、やっぱりヨンシさんのように、ああいうこと言える人にもなりたいなって思ったシーンだったので、あのシーンはすごい、もう今思い出してもなんかもう泣いちゃうんですけど、もうそれぐらいすごい私に刺さりましたし、ハマりました。
あーうん、確かにそうですよね。
うん。うん。
まあ、特にこの年までになって、まあ、自分の子供とかじゃない限り、ね、ずっとその人のことを褒めてあげることなかなかね、ないんですけど。
うん。ないね。ああいう風にストレートに自分の持ってることを何一つ傷つけてない言葉の選び方で伝えるっていうあの人柄、そこにも惚れて、ああいう人になりたいなとも本当に思って、もうあのシーンはまた見たいですね。
うん。うん。
うん。さんわのシーンで記者の人がお家に来た時にペルグがヨンシックさんを呼びに行って、そこのシーンがもうすごいなって思いました。
うん。ああ。
味方だよねって言って、一番の味方のところに行って助けを求めるっていうあのシーンは、子供だけど大人のようなしっかりしたところっていうのが見えたので、よくぞ言ったというか、あの、感動しました。
ね。うん。
私が印象に残ったシーンは、ドンベクが言うことって結構世間一般的に考えるとそうなるよねっていうことを結構ずっと言ってて、見てるこっち側としても、まあそうなるよなみたいな、ドンベクの立場で男の人から言い寄られてたらこうなってしまうから近づかんといてっていう話の時とかも、そう考えちゃうよねというか、そうなっちゃうよねって思うんやけど、毎回毎回ドンシッがそれやったらこうしたらいいじゃないかみたいな、解決策じゃないけど、そういうのを言うシーンがいっこかにこあったよね、今回で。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いや、そのシーンはすごいなと思いながら見てましたね。
うん。
言われた後にそっかってなるんじゃなくて、じゃあどうしたらいいやろみたいな。
ね
<laughs> それやったらじゃあこうやれば問題なくないみたいな、そういう返しをできる人間性。
え。<laughs>
<laughs> そこにもやっぱりあのまっすぐさもそうやけど、このキャラを好きになるしかないというか。
そうやな。
あともう一個印象に残ったのは、キムチ作りのシーンで、あ、やっぱり韓国の方もめちゃくちゃ大変な作業やって言ってるんやっていう安心感。
<laughs> おう。いや、もちろん大変よ、韓国人も。現地作んの。
ほんまに大変なことも体験したし、でもやっぱりこう習慣としてやってるっていうか、まあそういうイメージもやっぱりあったから、大変と思いつつもやってるんやって思ってたけど、ちゃんとあのこっちからしたらやっぱ大変やって思ってるのそのまま言ってくれたから、あ、よかったと思って、やっぱそうやったやんなみたいな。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共感した。
<laughs> 共感共感した。
共感した。僕はもうさん、よんわめっちゃありましたね。まず印象に残ってんのが、僕ら도깨비見てよかった。
ほんまや。
マジで見てよかった。
도깨비の音楽のトゥーンのトゥーンで分かったもん。
うん。
<laughs> こういう例で出るくらいマジで人気だったドラマだったんで。
うん。
あと面白かったのが、동백꽃필무렵はケービーエスのドラマなんですよ。
うん。
だから他社のドラマをだからその他社のドラマの音楽そのまま持ってきて使ってるところも、いやもう面白いなと。
すごい。うん。うん。
あともうね、ドンベクとヨンシンの話はね、皆さんしてくれたんで、僕もそこら辺めちゃめちゃ良かったんですけど、あと、今、どんどん進んでるガブリの方の話ですけど、今のところの情報で、このガブリ、ちょっと一人、浮かびますよね。
うん。
ね。
合ってるんかな。うん。
で、その人が実際のかぶりとかわかんないけど、もう、もうこの段階で、え、え、え、えってなってるんですよ。
うん。
この予想が合ってるのかどうか。うん、それが気になりますね。でもこの段階でこれぐらいわかる人が本当の真犯人かなっていうのもちょっとね、疑わしいんで、その面でも今楽しんでます。
うん。
<laughs> もうよんわまで見ただけですごくね、もういろんな楽しみもできたし、これからの楽しみもできたし、あと人気の理由も僕はなんとなく、まあみんなもそうだと思うけど、分かったところなんで、残りがめっちゃ楽しみ。次回のごわからろくわの動画も楽しみに待ってください。
じゃあ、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はい. 하나, 둘, 셋.
してよー。
ああいう人になりたいなとも本当に思って、あのシーンはまた見たいですね。
うん。
うん。
大丈夫ですか？家で一人で見て号泣するんじゃないですか？
やばいと思う。 <laughs> もうちょっと落ち着いてからみます。
<laughs> そうですね。
<laughs>